오늘도 귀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부터 대림절이지요. 대림절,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계속해서 더 강하게 역사하는, 보는, 와 닿는 귀한 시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무엇을 기다립니까? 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우리 인간은 기다림의 연속적인 인생을 살아간다라고 볼 수 있지요. 나는 기다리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하시는 분들 없어요. 그것이 좋든지 싫든지 반드시 우리 인간은 뭔가를 하나도 아니고 수개, 수십 개를 어쩌면 동시에 기다리고 살아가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기다린다라고 하는 것은 인생에 있어서 그냥 저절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의 전제이다라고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병 낫기를 기도할 것이고요. 어떤 사람들은 좋은 앞으로 진로가 열리기를 그런 모습으로 기다릴 것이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어떤 회복을 이루기를 간절히 바라는 모습으로 그 회복을 기다릴 줄도 있을 거고요. 어떤 사람들은 우리 장로님 기도하실 때 가을이 어디로 없어져 버리셨어요. 뜨거운 여름이 지나고 이제 추운 겨울이 왔답니다. 요즘은 가을과 내지는 봄이 없어지는 시대지요. 그냥 뜨거웠다가 추웠다가 뜨거웠다가 추웠다가. 여러분, 계절 아마 기다릴 겁니다. 무신경한 분도 있지만 무신경할 때가 잠시 있는 거죠. 우리는 늘 겨울이 되면 추우니까 아유 언제 또 봄이 올라나, 봄을 기다리고요. 봄이면 또 뜨거운 태양의 계절 여름을 기다리고요. 너무 더우니까 좀 선선한 바람이 불었으면 좋겠다, 가을을 기다리고요. 이처럼 우리 인간은요, 기다림의 연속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다림은 우리에게 기쁨도 주지만 슬픔도 줘요. 그렇죠? 기다림이 왔을 때에 우린 기뻐할 수 있어요. 물론 어떤 기다림은 왔을 때에 슬퍼하는 경우들도 있죠. 왜요? 우리가 좋은 것만 기다리진 않잖아요. 인생을 살다 보면 나한테 이런 일이 닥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이런 일들이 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우리 예상하잖아요. 기다리는 건 아니지만 어쩌면 기다리는 것이죠. 우리 인간이 마땅히 닥칠 일들이니까요. 그것을 만났을 때, 왔을 때 우리는 슬퍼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어떤 일들은 내게 그 기다렸던 것들이 왔을 때 기뻐하는 일도 있고 슬퍼하는 일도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은 여전히 지금도 우리를 기다리고 계심을 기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앙도 어떻게 보면 기다림이에요. 신앙도 기다림. 여러분 신앙, 예수님을 기다리는 거잖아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실 은혜들을 기다리는 거잖아요. 이게 신앙입니다. 그거는 반드시 우리에게 주실 것이고 우리에게 반드시 영원한 생명의 나라가 도래할 것이고, 그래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렵지만 반드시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기다리고 영원한 생명의 나라를 기다리고, 신앙도 기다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그 열심 있는 신앙의 모습을 지금도 계속해서 우리에게 기다리고 요구하고 계심을 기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목회자도 가만히 보면 또 기다림이더라고요. 물론 여러분들과 똑같은 기다림도 있지만 주일날에는 성도를 기다려요. 빈자리를 쳐다보면서 여러분들 얼굴을 다 쳐다보면서 오셨네 오셨네. 근데 안 보이는 얼굴 있잖아요. 아이고 안 오셨네. 그 기다림으로 인하여서 얼굴을 뵈었을 때 기쁨이 있습니다. 아이고 우리 장로님 오셨네. 우리 권사님 오셨네. 우리 집사님, 우리 성도님 오셨네. 아이고 반갑네. 아이고 감사하네. 주여 복을 더해 주옵소서. 기쁨으로 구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안 보이는 얼굴을 바라볼 때 좀 슬퍼요. 좀 뭔가 불쌍히 여기는 마음들이 생겨요. 오늘 우리 임현 성도님 안 오셨는데요. 우리 교인들 중에 누가 안 오신다고 연락 올 때 아니면 안 오셨을 때 저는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임현 성도님 내가 안 오시면 좀 타격이 커요. 5명이나 되니까. 5명이나 되니까. 아, 그랬다고 나 혼자 예수 믿으니까 우리 목사님은 나 하나쯤 빠지는 거 신경 안 쓴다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한 영혼도 참 저한테는 귀해요. 우리 하나님 앞에는 귀해요. 우리 임현 성도님이 어저께 우리 집사람에게 사정이 있어서 못 오게 됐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안타깝지요. 안타까워도요. 그 안타까움이 반 이상 확 줄어버립니다. 여러분들 이거 중요한 거예요. 우리 집사님들이요, 권사님들이요, 우리 장로님들이요, 뭐 그러시지는 않겠지만 혹시 못 나올 일이 생기면 꼭 반드시 연락 좀 주시길 바랍니다. 요번에 이제 세례를 받으시는 우리 성도님은 안 나올 때마다 꼭 전화를 하세요. 물론 여러분들은 나오는 시간들이 더 많지만 그분은 몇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자꾸 간혹가다 빠지더라고요. 믿음이 연약하니까 어쩔 수 없고 남편이 예수님을 안 믿으니까 또 여러 가지 행사 때문에 그럴 수 있단 말이에요. 시부모님 모시니까 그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못 오실 땐 꼭 연락을 주세요.
기다림으로 인하여서 실망할 수 있는 그 마음을 확 누그러뜨린다니까요. 오히려 더 기도하게 돼요. 요번에 그 성도님 온다 온답니다. 어디를 가든지 어디에 머물고 있든지 어떤 일을 오늘도 하든지 하나님 주일날 이곳에 나오지 못했지만 주여 지켜주시옵소서 기도한다니까요. 그게 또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임을 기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앙도 기다림이다. 그리고 우리는 늘 기다리며 살아가잖아요. 하나님의 은총을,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며 살아가잖아요. 무엇보다도 대림절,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라고 우리는 정말 기다리며 살아가야 될 줄 분명히 믿습니다. 그분 오실 일 없어. 뭐 재림이 어딨어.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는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그분이 다시 오실 것을 믿으면서 오히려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신앙을 갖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서 기다림의 어쩌면 대명사로 알려진 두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므온과 또 한 사람은 안나라고 하는 사람을 들 수가 있겠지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므온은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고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안나라는 사람을 나중에 여러분들 성경을 통해서 보면은 예루살렘의 구속됨을 바라는 모든 사람의 대표라고 소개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기다림의 대명사였던 이 시므온과 안나를 살펴봄으로 인해서 오늘 우리에게 대림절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선 대림절은요, 기다리는 거예요. 말 그대로 기다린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다렸던 것은 시대 시대마다 다릅니다. 애굽에 있을 때는 아마 그랬겠죠. 여기서 좀 자유를 얻어서 나갈 일들이 좀 기다려진다 하고 기다렸겠죠. 광야에 나가서는요, 야, 언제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을까? 그 나라를 기다리면서 그 세월을 보냈겠지요. 요단을 앞에 두고는 드디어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됐구나. 하나님, 무사히 여기를 통과해서 가서 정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정복을 꿈꾸면서 바라보면서 기다리고 있었겠지요. 자, 이처럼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면은 성경적으로 보면 그 시대 시대마다 그 기다림의 의미가 다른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시므온이 기다린 것이 무엇일까요? 시므온이 기다린 것은 구속자였습니다. 구원자.
그것도 육신의 죄의, 육신의 어떤 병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모든 영에 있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영원히 우리를 살게 하실 그 구원자를 기다렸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 시므온이 지금 예수님을 안고 지금 성전에 예수님의 육신의 부모님들이 모시고 왔단 말이에요. 안고 왔단 말이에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시므온은 그분이 메시아인 줄 알았어요. 특별한 하나님이 보내신 구속자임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사복음서를 통해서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가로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또 다른 복음서에 보면 이 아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의 폐하고 흥함을 위하여 비방을 받는 표적되기 위하여 세움을 입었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라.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시므온이 기다린 것이 구원자였구나, 메시아였구나, 이것을 우리는 금방 알게 된다라고 하는 거지요. 여러분들은 무엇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물론 우리에게도 가지각색의 기다림들이 있어야 됩니다. 있는 게 당연해요. 아픈 분들은 질병 치유의 은혜를 기다리는 것 당연하고요. 또 공부하는 학생들에게는 지혜와 지식을 구하는 것, 이거 당연한 거고요. 또 연세 드신 분들한테는 이제는 하나님 건강 주시옵소서, 아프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건강과 아프지 않는 그 노년의 삶을 기대하고 기다리는 것 당연하지요. 자, 이건 각자가 다를 수도 있고 시기적으로도 다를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반드시 반드시 기다려야 될 것이 있습니다. 재림하실 주님입니다. 이 땅에 다시 오실 주님입니다. 내가 기다려야 될 많은 것들 중에 어떤 것들은요, 그냥 포기하셔도 돼요. 어떤 것들은 안 기다려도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반드시 기다림 속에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될 기다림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이 땅에 다시 오심을 기다려야 됩니다. 그걸 빼면 안 돼요. 그걸 빼고 다른 것들 열심히 세상적인 것들 집어넣어봐야 허송세월입니다.
그러나 세상적인 기다림이 좀 강하지 못하고 그것들을 얻는 부분들이 덜할지라도 메시아를 기다리는, 재림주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 신앙은요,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생명의 나라로 이끌림을 받게 만듭니다. 이게 얼마나 귀한 건데요. 끝까지 여러분들 재림하실 그 주님을 기다리는 믿음을 갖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대림절의 의미, 오늘 기다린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고요, 찾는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찾는다라고 하는 의미. 우리 아까 계절 얘기했습니다마는 봄이 되면 여름을 기다리고, 여름이 되면 가을을 기다리고, 가을이 되면 겨울을 기다리고, 아니 기다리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사실 그게 기다림이긴 합니다마는 여름이 되면 조금 있으면 가을이 될 거 금방 알잖아요. 조금 있으면 겨울이 또 닥칠 거 금방 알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이건 안 기다려도 오지요. 그죠? 안 기다려도 와요. 기다려야 겨울이 오는 게 아니잖아요. 안 기다려도 11월 달만 되면 이게 뭐 서리 같은 게 내리기 시작하고, 어저께 보니까요, 제가 이제 손에 뭐 이렇게 낙엽을 치우다 보니까 손에 뭐가 잔뜩 묻어서 그 다음 일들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모래랑 잔뜩 흙이 묻어 있어서 씻으려고 저 밖에 수도를 켰는데 그때가 9시 반, 9시 정도였거든요. 얼었어요, 어제. 어제 밖에 수도가 얼었다니까요. 여러분들, 계절은요, 안 기다려도 와요. 그리고 세상에는요, 안 기다려도 오는 게 참 많아요. 여러분들, 죄송한 표현을 죽고 싶은 분 계십니까? 죽고 싶은 분 안 계실 거예요. 나이 들고 싶은 분 계십니까? 얼굴이 찌그러들고 머리에 머리가 나고 듬성듬성 빠지기 시작을 하고 관절과 뼈에 힘이 없어서 걷는 것도 힘들어지고, 누가 이거 기다리는 사람이 있어요? 안 기다려요. 오히려 안 오기를 바라죠. 그런 상황, 그런 시기가 안 오기를 바랍니다. 근데 어때요? 이건 기다리지도 않아도 와요. 기다리지 않아도 옵니다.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재림하실 주님을 기다린다라고 하는 것은요, 물론 양면성이 다 있어요. 우리가 기대하지 않아도 그분은 오실 시기가 되면 도적같이 오십니다. 모르는 중에 온다는 거잖아요. 기다리지 않는 중에 온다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주님은 이 땅에 오실 때, 다시 오실 때에 우리가 기다리지 않는 사람이 있을지라도 오십니다. 근데 여러분들, 오셨을 때의 결과는 달라요. 기다린 사람이 받을 은혜와 기다림이 없이 그냥 주의 재림이 도적같이 왔을 때의 그 사람의 어떤 마지막 모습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알잖아요. 주님이 다시 재림하시면 그때는 바로 우리가 심판의 날이다.
어쩌면 우리가 영원한 생명의 날에 들어가는 기쁜 날이다, 복된 날이다 라고 하는 걸 우리 금방 알잖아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주의 재림이 있을 때에 그때에 정말 육체까지 부활해서 영원한 생명의 나라에 안기는, 영원한 생명의 나라에 들어가는 이 복은 누가 누릴 수 있냐는 거예요. 기다리는 사람이 누릴 줄 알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기다린다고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여기도 좀 강력한 표현이 필요해요. 찾으셔야 됩니다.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얘기하면, 신약의 말씀으로 얘기하면 심노하셔야 돼요. 간절히 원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소망하셔야 됩니다. 은혜의 삶을, 복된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간절히 바라면서 요구하면서 그렇게 사셔야 됩니다. 그래야 주의 재림이 기다렸던 그 사람에게 왔을 때에 우리는 영원한 생명의 복락을 누리게 되는 줄 기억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경에서 구속자는 그냥 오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많은 믿음의 선진들을 구원하려고 오실 때에 그냥 오시지 않았잖아요. 어떻게 오셨습니까? 그냥 문자적으로 얘기하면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왔어요. 기도할 때 왔어요. 그 얘기는 뭐예요? 하나님이 이 현장에 오셔서 역사해 주셔야 됩니다 라고 그 하나님을 기다렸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불렀다는 거예요. 심노했다는 거예요. 찾았다는 거예요. 부르짖었다는 겁니다. 가만히 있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럴 때 구속자가 오셔서 그 어떤 족장을, 그 어떤 사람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더라. 우리 성경의 얘기가 다 그런 얘기잖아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가실 때 가나안 여자를 만나셨지요. 그 여자가 예수님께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내게 귀신 들린 딸이 있습니다. 고쳐주시옵소서. 그랬더니 예수님이 들은 척도 안 해요. 대꾸도 안 해요. 겨우겨우 제자들이 그 여인의 실존을 알리면서 뭐래도 좀 얘기해 주세요. 아니면 좀 내쫓으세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나랑 상관없다는 거예요. 왜 나를 찾니? 왜 나를 부르니? 왜 나를 기다리니? 너는 부를 사람도 아니고 나를 부를 사람도 아니고 기다릴 사람도 아니야. 그럴 존재 아니야. 넌 하찮은 존재야. 저리 가. 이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이 여인은 끝까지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총을 기다립니다. 예수님의 은총을 기다려요. 치료하심을 기다려요. 그때 예수님이 또 더 심한 말을 합니다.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사람 취급이 아니에요. 짐승 취급을 해버렸어요. 그러면 아마 이 여인은 자기 성질대로 얘기했다고 한다면 에이 더러워라 침 택 뱉고 아마 그냥 제 갈 길 갔을 것 같아요. 이게 팔자려니, 내 딸이 귀신 들려 사는 게 팔자려니, 아니면 나중에 어떤 방법으로 낫겠지. 내가 저 양반한테 내가 무슨 자존심 상하기 이게 뭐야, 필요 없어 하고 갔을 거예요. 근데 끝까지 또 참고 인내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부스러기라도 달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부스러기 은혜라도 나한테 조금이라도 달라는 거예요. 그것만 있어도 나는 감사하겠다. 그것만 있어도 내 딸의 귀신 들린 질병이 깨끗하게 나을 줄 믿습니다. 라고 하는 모습이에요. 이거는 여러분들 그냥 단순히 가만히 그 자리에 있으면서 지나가시다가 나를 보고 지나가시다가 우리 딸을 보고 어떻게 낫게 해주시겠지 이러고 있었던 게 아니에요. 아마 본문에는 나오지 않지만 다른 질병 걸린 사람들이 예수여 랍비요 라고 불렀던 것처럼 이 여인도 간절하게 불렀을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몇 차례 자존심 상하는 심한 말씀을 하셔도 하나님의 은혜, 치료의 은혜, 구원의 은혜를 사모하며 기다렸기 때문에 끝까지 참았잖아요. 끝까지 참으니까 결국 그것이 예수님의 시험이었어요. 이 여인이 어떻게 하나, 어떻게 정말 강한 마음을 가지고 끝까지 나의 은혜를, 나의 은총을 기다리나 내가 보자. 여러분, 하나님의 응답이 더딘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대부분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의 은총을, 은혜를 얼마나 사모하고 기다리는지 그 정도를 지금 살펴보고 계신 거예요. 뭔가 응답이 더디다고 할 때 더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더 부르짖으시길 바랍니다. 더 하나님을 찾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반드시 응답되어질 줄 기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 땅을 우리가 영원한 생명의 나라로 비유하면서 문자적으로 우리가 바라볼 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어요. 두 명을 제외하고 1세대들이 못 들어갔어요. 나머지 2세대, 3세대들이 들어간 거지 1세대들은 두 명, 여호수아, 갈렙 제외하고는 못 들어갔어요. 왜 못 들어갔을까요? 왜 못 들어갔을까요? 뭐 하나님의 뜻이죠. 좋습니다. 정답입니다. 하나님의 뜻인데 여러분들 오늘 말씀에, 오늘 제목에 빗대어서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백성은 자기들만인 줄 알았어요. 그리고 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당연히 우리 모두가 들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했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까, 모세를 통해서 약속하셨으니까 우린 당연히 그 땅에 들어가는 거야. 당연히 들어가는 것으로 알고 찾는 일을 하지 않았어요. 침노하는 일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들어갈 수 없었어요. 그럼 침노한다는 게 뭡니까? 여호수아, 결국 1세대 중에 가나안 땅까지 들어가는 여호수아 갈렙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바라보면 침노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거예요. 정탐꾼으로 보내서 보고할 때 이 둘은 어떻게 보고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저들을 승리할 수 있습니다. 정복할 수 있습니다. 이게 침노예요. 이게 찾는 거예요. 나머지 10명과 그 10명의 말을 들었던 모든 1세대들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말씀 믿지 아니하면서도 속으로는 에이, 저 땅 당연히 들어가지. 우리는 그 땅에 가서 주인이 될 거야. 하나님 말씀하신 것처럼 거기서 엄청나게 부유한 민족이 될 거야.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되는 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못 들어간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질문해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들의 것입니까? 아니, 아무것도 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을 빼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들 것입니까? 왜 확신들이 없으셔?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들 것입니까? 아멘 맞습니다. 아멘 맞는데 앞서서 제가 먼저 질문한 내용처럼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이미 전에부터 믿었고 지금까지 신앙생활하고 이것만 가지고도 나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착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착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어제의 신앙은, 심하게 얘기하면 어제의 신앙은 신앙이 아니에요. 물론 우리가 다 어제의 신앙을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어제의 신앙은 신앙이 아니고요. 강조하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의 신앙이 진짜 신앙이에요. 앞으로의 신앙이 진짜 신앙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과거의 신앙을 가지고 지금을 살라고 하고 과거의 신앙을 가지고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당연히 들어가서 그 땅의 삶을 살고자 하는 것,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아요. 지금의 신앙이 중요합니다. 지금 재림하시는 그 주님을 정말 기다리고 침노하고 있습니까? 이 대림절에 많은 사람들도 나는 예수님이 필요 없다고, 예수님의 재림은 인정하지도 않는다고, 기다리지도 않는다고 말하고 있지만 앞서서 얘기한 것처럼 기다리지 않아도 오는 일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계절 같은 것도 그렇지만 예수님의 재림은 그 세상 사람들이 기다리지 않는다고 해서 그들에게 안 오는 게 아니에요. 모두에게 임합니다. 근데 그들이 알지 못하는 것이 있어요. 오직 우리는 우리가 사모하고 침노하며 기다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때에 영원한 천국에 거할 수 있다. 이걸 지금 모르고 있어요.
그들에게 예수님이 당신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라고 증거할 수 있는 대림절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그때가 되면 영원한 생명의 나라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단순하지만 이 진리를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할 수 있는 그런 대림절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대림절 첫째 주일을